머슴은 교회에서 장로가 되고 그 집 주인은 평신도가 되었다. 역사적인 현장 속에 한국 교회를 돌아보는 한순간이 되겠습니다. 한국 교회 역사적인 모습 돌아봅니다. 이 교회는 금산교회입니다. 머슴은 장로가 되고 장로인데 머슴의 주인은 평신도라. 이해가 됩니까? 오늘 그 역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국의 초대 교회사 속에 아름답고 귀감이 되는 교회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 이야기입니다. 이 사금이 많이 생산된다고 하여 금산이라고 불려진 곳에 있는 금산교회 이야기입니다. 오늘 금산교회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되뇌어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 금산교회의 두 분을 조명해 봅니다. 이 금산교회 두 분을 보는데 조덕삼 씨가 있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에서 천구백십구 년에 돌아가신 분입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평안도 출신입니다. 중국 봉황성 고려문을 넘어 홍삼 무역을 하면서 큰 거부가 된 지주이었습니다. 이 조덕삼 씨의 아버지는 군산에서 만경포구를 거슬려 김제읍을 지나서 금산에 왔습니다. 그리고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자익 씨입니다. 이는 경남 남해군 이동면 탑정리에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자익 씨는 세 살 때 아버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여섯 살 때 어머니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후에 친척 집에서 살던 이자익 씨였습니다. 열두 살 때에 그는 고향을 떠나 우연히 찾아온 금산에 와서 조덕삼 씨의 집에 마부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자익은 조덕삼 씨의 집에서 머슴으로 살면서 이 집 아이들이 배우는 천자문을 함께 공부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한편 데이트 선교사가 말을 타고 가다가 말이 쉬어가는 마방을 찾았습니다. 그 중에 조덕삼 씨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조덕삼 씨는 데이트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조덕삼 씨의 사랑채가 사랑의 공동체가 모이는 곳이 되었습니다. 곧 그곳은 금산교회의 모처가 된 것입니다. 한편 조덕삼 씨의 집에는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머슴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온 집안 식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데 집주인과 머슴인 관계로서의 사랑 공동체 한 식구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사랑 공동체는 금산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조덕삼 씨는 많은 재정을 교회 운영을 위하여 투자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설립자이었습니다. 사회에서 교회에서나 신망 있고 덕망 있는 분이 조덕삼 씨였습니다. 이렇게 성장하여 사랑의 공동체는 금산교회로 성장되었습니다. 조덕삼 씨는 많은 재정을 교회 운영을 위하여 투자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설립자이었습니다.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신망 있고 덕망 있는 분이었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 교회는 많이 성장하여 장로를 세우는 일이 되었습니다. 투표 결과는 조덕삼 씨의 집에서 머슴으로 일하던 이자익 씨가 장로 투표에 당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한편 놀라운 일입니다. 데이트 선교사도 놀라고 이자익도 놀랐습니다. 당연히 금산교회 설립자인 조덕삼 씨가 장로 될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주인은 낙선되고 머슴은 장로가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이때 조덕삼 씨는 데이터 선교사에게 발언권을 얻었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요? 나 섭섭하다라고 말을 할까요? 그런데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 금산교회 교인들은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이자익 영수님은 저보다 신앙의 열의가 대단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이자익 장로님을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잘 지키겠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 놀라운 일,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반대 발언이 나올 것 같지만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 집에서는 주인과 머슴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금산교회에서는 평신도와 장로의, 자기 집에서는 머슴이 교회에서는 장로가 되고, 자기 집에서는 내가 주인이 교회에서는 평신도가 되는, 어떻게 보면 조덕삼 씨의 신앙이 더 성숙한 모습이 돋보여졌습니다. 조덕삼 씨보다 열다섯 살이나 어린 이자익 장로님을 잘 받들고 교회를 섬기겠다고 하는 조덕삼 씨, 그 신앙이 더욱 돋보입니다. 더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조덕삼 씨는 이자익 장로님을 평양 신학교에 입학시키고 학비 전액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렇게 조덕삼 씨는 자기 집 머슴에게 살갑게 대한 그 모습, 온 성도들에게 살갑게 대한 조덕삼 씨, 그 신앙의 그 모습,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로 투표에 조덕삼 씨는 장로가 되었습니다. 한편 이자익 장로님은 평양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금산교회는 이자익 장로님을 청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자익 장로가 아니라 이자익 목사님으로 모시게 됩니다.
조덕삼 씨의 집에 머슴이 교회 장로가 되고 평양 신학생이 되더니 교회가 목사님을 모시게 되는, 청빙하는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자익 목사님은 한국 교회 총회장을 세 번이나 역임하는 놀라운 인물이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자익 목사님은 조덕삼 씨 집에 마부로 머슴으로 그 삶이 시작되었지만 조장님의 성숙하고 살갑게 대하는 그 믿음에 모든 성도들에게 살갑게 대하고 이자익에게 살갑게 대하던 그는 머슴으로 두어두지 아니하고 장로가 되고 신학생이 되고 목사가 되어 자기 교회 청빙하여 목사로 모시고 후일에 한국교회 총회장을 세 번씩이나 역임하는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계급 신분의 차이로 분열되던 그 사회, 그 당시의 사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신분이 사람을 새롭게 만들고 단체를 새롭게 만들고 사회가 혼란해지고 있는 일들을 생각해 볼 때 귀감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한 교회 한 지체는, 각 지체는 그 몸을 이루는데 누구의 몸을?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내 지체 속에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각 지체가 여러 지체가 있지만은 그 지체가 한 몸을 이룬 것처럼 한 교회 여러 분야의 여러 사람들이 각기 일을 다르게 하지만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것이 오늘 금산교회 이 모습을 보면서 눈물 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그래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의 일하는 부분은 달라도 각기 다른 지체의 역할은 달라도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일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성도 한 분 한 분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인간의 신분도 계급도 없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귀한 지체가 한 몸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몸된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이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고 서로 자기 지체의 사명을 다하도록 허락하심에 충성하는 자에게, 형통하기를 원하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